자, 스케줄링 보겠습니다. 시험에 매우 매우 잘 나옵니다. 중요도도 높고요. 자, 스케줄링이 뭡니까? 뭔가 스케줄을 한다는 얘기인데 스케줄을 관리한다. 뭐냐면은 여러 자원이라고 하면 뭐 CPU도 있고 메모리도 있고 하드디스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것들을 프로세서한테 어떻게, 언제, 누구한테, 누굴 위주로 줄 것인가, 그런 것들을 결정하는 작업을 스케줄링이라고 합니다. 종류가 세 가지 있는데요. 먼저 단기 스케줄링은 우리 아까 뭐 준비, 실행, 뭐 종료, 대기 이런 프로세스의 상태 전이에 대해서 봤었죠. 그런 것을 하는 것이 단기 스케줄링입니다. 그리고 뭐 프로세스를 어떤 식으로 관리할 것인가 이런 것들도 여기에 속하겠죠. 자, 다음 볼게 중기 스케줄링입니다. 중기 스케줄링은 예를 들어 CPU 여러 개 있어요. 병렬 프로세서 우리 배웠죠? 프로세서가 이렇게 있어. 그럼 어떤 CPU한테 처리를 맡길 것이냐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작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스케줄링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주기억 장치를 선택할 것이냐, 어떤 보조기억 장치를 선택할 것이냐, 좀 상위의 개념으로 네, 어떤 프로세스가 어떤 자원을 차지할 것이냐 그런 것을 결정해서 준비 상태 큐로 보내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스케줄링의 목적인데요. 뭐 다 맞는 얘기입니다. 다 좋은 얘기예요. 모두에게 공정하게, 어떤 스케줄링을 편애하지 말고 가급적이면 모두에게 공정하게 그 CPU를 나눠줘라. 자원을 나눠줘라. 처리를 높으면 좋겠고요. CPU 이용률도 높으면 좋겠죠. 괜히 CPU를 딴 일 시켜서, 그러니까 괜히 다른 일을 해가지고 CPU를 놀게 하면 그만큼 처리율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뭐 프로세스가 다 똑같지는 않을 거예요. 중요한 것도 있고 안 중요한 것도 있을 겁니다. 우선순위를 줘가지고 중요한 것부터 처리하자라는 개념도 있고, 오버헤드, 그러니까 쓸데없는데 걸리는 시간. 프로세스가 여러 개 있으면 이 프로세스를 CPU가 이렇게 있을 때 이걸 하다가 이제 이걸 하잖아요. 뭐 이 교체할 때 시간도 좀 걸려요. 이런 것들을 오버헤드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도 줄이는 게 좋을 거고요. 시간은 무조건 짧은 게 좋습니다. 걸리는데 시간, 대기도 짧고 돌아오는 시간도 짧고 처음에 반응 나오는 시간도 짧고 그럼 짧은 게 좋아요. 그리고 균형 있는 게 제일 좋겠고요. 무한연기, 어떤 프로세스가 다른 프로세스들이 실행되느라고 얘는 계속 기다려. 마냥. 이걸 무한연기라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또 회피해야겠죠.
자, 스케줄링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스케줄링 기법은 크게 두 가지로 <clears throat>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비선점 스케줄링 기법. 핵심은 어떤 프로세스가 실행이 되고 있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도 얘가 끝날 때까지는 어떤 일이 벌어져도 다른 프로세스가 얘가 끝날 때까지 방해할 수 없습니다. CPU와 요 프로세스의 만남을 방해할 수가 없어요. 강제로 빼앗아 사용할 수 없음. 이게 핵심입니다. 예, 그러니까 한번 딱 CPU랑 매칭이 되면은 그 작업, 프로세스가 끝날 때까지는 다른 CPU, 다른 프로세스가 방해를 할 수가 없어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우리 좀 이따 배우겠지만은 먼저 온 놈이 먼저 서비스를 받아라. 먼저 CPU한테 서비스를 받아라. 이런 개념도 있어요. 뭐 선착순이니까 뭐 나름 공정하게 할 수 있겠죠. 누가 뭐 뺏지도 않고. 그리고 누가 뭐 뺏을 일 없으니까 이게 언제 끝날지, 언제 프로세스가 실행되고 완료될지 그런 응답 시간 예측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일괄 처리 방식 같은데 매우 적합해요. 아, 요 A라는 프로세스는 3시간, B라는 프로세스는 5시간 이런 거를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문제는 이거예요. 예를 들어 병원을 따져보죠. 병원에서 의사가 감기 환자를 이렇게 보고 있어. 감기 환자예요. 근데 갑자기 응급 환자가 들어왔어요. 그게 급해. 빨리 치료해줘야 돼. CPU가, 의사가. 근데 지금 이 감기 환자를 보느라고 요 응급 환자를 무시할 수가 있어요. 왜? 비선점 기법에서는 가능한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작업, 아니면 짧은 작업이 뭐 길거나 혹은 중요하지 않은 작업을 기다리는 경우가 있어요. 나름 뭐 CPU 입장에서 공정하게 한다고 하니까 못 뺐으니까 하던 일을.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다음 챕터에서 자세하게 배우겠습니다. 자, 그럼 선점 스케줄링은 뭐냐? 선점 스케줄링. 뺐을 수 있어요. 뭐가 실행되는데 CPU가 뭔가 실행하고 있는데 응급 환자가 들어왔어. 그럼 응급 환자부터 봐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뺐을 수 있습니다. CPU가 다른 애를 봐줄 수가 있어요. 실행 중에. 그래서 높은 우선순위부터 처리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바로바로 뭘 하다가 누가 이렇게 말 걸어. 그럼 이 CPU는 또 얘 쳐다봐요. 또 누가 말 걸어. 그럼 얘 쳐다봐요. 이런 식으로 빠른 응답 시간을 요구하는 시분할 시스템에 좀 쓸 수가 있습니다. 대신 아까 말씀드렸죠. CPU가 프로세스를 얘를 보다가 또 얘를 보다가 얘를 보다가 이런 프로세스를 보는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는데 그런 오버헤드라 그랬죠. 좋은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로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번 내용은 좀 짧네요. 예. 그래서 좀, <clears throat> 예, 좀 머리 좀 식혔다가 바로 다음 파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